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상법을 담당하게 되는 차상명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음. 자, 상법. 우리 어. 상법, 여러분 상법. 우리 상법은 여러분, 자, 우리 법무사 시험 일 차에만 있습니다. 그러나 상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법이 우리 삼십 문제 나오죠. 상법은 우리가 일 교시 일 과목입니다. 여기에 보면 헌법, 어, 그리고 상법. 됐죠? 어, 그래서 여러분 일 교시 일 과목 바로 첫날 헌법에 그죠? 예, 바로 이십 문제. 근데 상법은 삼십 문제. 삼십 문제. 예, 요 일 차만 있다. 상법 삼십 문제. 요렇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요 상법은 여러분 어떤 성격을 갖느냐면 그 뭐죠? 난해하고 방대합니다. 어, 상법은 정말 난해하고 방대합니다. 방대가 아니고 방대. 예, 난해하고 방대. 양이 많다 이거죠. 어. 우리가 항상 우리가 상법을 보면 교과서라든가 수험서 앞부분에 항상 이런 말이 들어갑니다. 대부분의 수험서가. 상법은 난해, 어렵다, 방대하다, 양이 많다는 거죠. 어렵고 양이 많다. 맞습니다. 여러분 상법은 사실은 있잖아요. 민법보다 조문이 많습니다. 어쩌보면. 예. 왜 그러냐면 의 이, 의 삼, 의 사, 의 메가, 의 몇, 의 십 몇, 의 이십 몇 이리 막 나옵니다. 많아요. 많습니다. 어, 상법은 양이 많고. 자, 그러면 이 많은 거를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기는 어, 차상명 제가 잘 가르쳐 드립니다. 어, 차상명. 어, 상법에 대해서는 제가 자부합니다. 어, 대한민국 넘버원. 대한민국 넘버원. 대한민국 상법. 자, 그러면 여러분 상법은 상, 그렇죠? 상법은 여러분 사실은 뭐냐면 민법의 특별법입니다. 민법의 특별법, 민법의 특별법. 그래서 민사특별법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을 합니다. 민법을 안 되면 상법이 안 돼요. 이걸 꼭 아셔야 돼요. 됐죠? 어, 상법. 상법만의 문제는 몇 개 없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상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민법은 우리가 일반인들 간의 그죠? 법률행위를 규율하는 거죠. 일반인들, 일반인들. 그런데 상법은 대상이 뭐다? 상인들 이래 됩니다. 물론 상인이 아닐 수도 있지만은, 자, 그러면 여러분 일반인 간의 법률행위를 규율하는 민법과 달리 상인들은, 그리고 그 내용이 장사면은, 맞죠? 돈벌이라면 뭔가 달라야 되지 않겠니? 이게 바로 상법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는 민법의 일반 민사시효는 십 년, 상사시효는 오 년.
그 다음에 민법의 이자, 그렇죠. 바로 연 오 퍼센트. 그런데 상사이자는 일 퍼센트 더 올립니다. 왜? 상인들은, 장사하는 사람들은 훨씬 돈벌이를 잘하니까 이 말입니다. 어, 이와 같이. 그래서 보통 우리가 상법은 이렇게 보면 돼요. 구조가. 민법은 이랬는데 상법은 이렇다. 민법은 이렇게 규정되어 있는데 상법은 이렇다. 됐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어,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민법의 특별법이고, 특별법이고, 그래서 민법이 안 되면 상법이 안 되고 해서 저는 강의할 때 상법인데도 그렇죠. 우리가 민법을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오히려 제가 상법을 강의하지만은, 물론 민법도 강의합니다만은, 상법을 강의하지만은 상법을 통해서 여러분이 민법의 실력이 더 늘기를, 더 향상되기를 사실은 그걸 더 바래요. 제 실제 제 의도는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상법은 일 차에 그치잖아. 민법은 일, 이 차고 영원히 합니다. 영원히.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 하죠. 우리는 다 민법하다 죽었다 이거야. 우리는 다 묘비에 여러분이나 저는 법을 핸들링한 사람은 여기 민법하다 죽었다, 민법하다 잠들다 이렇게 적는 겁니다. 민법이야, 민법. 네. 자, 그래서 실제 우리가 여기 봐도 이러 이래 요러 요래. 제가 항상 표현이 뭐죠? 빙산의 일각. 요게 우리가 상법 이래 말하죠. 그런데 이 밑에가 뭐 이게 다 민법이야, 민법, 민법. 그러니까 우리가 요 부분 상법을 우리가 공부를 한다지만은 실질적으로 밑에 뭐다? 밑에 쫙 깔려있는 베이스, 그죠? 어, 딱 깔려있는 백은 뭐다? 전부 민법이에요. 민법이 떠받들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민법이 안 되면은 상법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민법이 안 되면 상법이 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여러분, 상법은요, 어느 게 방점일까? 이걸까, 이걸까? 이겁니다. 상법은 법학입니다. Law and business야. Law가 먼저 와요. Law and business야. 상법은 법학이고 법인데 그 다루는 대상의 아이템이 상, commerce, commerce, business, business. 아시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 law and business입니다. Law and business. 그래서 어쨌든 법이에요. 법. 됐죠? 어, 그러니까 민법을 어떻게 한다? 좀 더 특별하게. 민법의 특별법이 바로 상법. 계속 말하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상법은 뭘로 구성되어 있느냐? 이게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법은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상법하고 상법하고 상법 시험은 좀 달라. 상법에는요, 상법이 먼저 하잖아요. 상법에는 일, 이제 제일 편, 그 다음에 제이 편, 이런 상법은 제일 편이 총칙, 어디 가도 있죠. 우리는 판덱텐. 이, 그 다음에 제이 편, 상행위. 여러분, 상행위는요, 사실은 민법의 채권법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채권법이야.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가장 내용이 많고 방대하고 중요한 바로 회사입니다. 회사편, 회사. 그 다음에 사, 제사 편이죠. 제사 편이 뭐냐면 보험이야, 보험. 보험 계약입니다. 이거는. 어, 보험. 그 다음에 오가 제오 편. 예, 바로 해상이야, 해상. 바다에서 장사, 바다의 장사. 그리고 우리가 상법에는 사실은 우리가 시험에도 일단 형식적으로는 제육 편.
항공운송이 있습니다. 항공, 항공운송. 예. 자, 그런데 우리가 시험 상법에서 하는 거는 이거는 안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재도 안 넣어놨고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요, 십이 년이 마지막 기출입니다. 진짜 십이 년 기출로 끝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다? 어, 안 나옵니다. 만약에 나오더라도 이 삼십 문제 이게 낼 게 얼마나 많은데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떨 때 간혹 한 분이 문의를 해요. 안, 이거 상법에 이거 해, 항공운송 안 해도 됩니까? 하고 너무 걱정스러운데 저는 그럽니다. 이거 잘하면 돼요. 어, 이거 나오면 저 말하죠. 삼 번 찍으면 돼. 그냥 삼 번. 어, 이거 하겠다고 또 이만큼 공부하는 게 안 되겠죠? 바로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 두 번째가 뭐냐면 이게 상법에는 요렇게 돼 있는데 두 번째가 이제 우리가 또 하는 게 바로 어음법이 따로 있습니다. 어음법을 배우고 그 다음에 별도 수표법이 따로 있어요. 수표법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상법 과목의 시험은 요렇게 상법과 어음법과 수표법인데 어음과 수표는 상법이 아닙니다. 예, 어음법, 수표법이 별도의 법이 있습니다. 상법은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뭡니까? 내용면에서 가장 많은 거는 이거죠. 그래서 보통 보면 이게 열네 문제가 나와요. 평균. 우리가 열네, 서른 문제 중에서 총. 그 다음에 상총상행인데 우리 법무사 시험에 유독, 유독 많이 나옵니다. 이게. 이게 여섯 문제에서 여덟 문제. 여러분, 한때는요, 몇 년 전에 이게 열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 삼십 문제에서 두 개 합쳐서 열 문제. 근데 지금 평균 여섯에서 여덟 문제. 자, 그리고 이제 보험, 보험. 자, 보험이 지금 최근에 좀 이제 좀 약간 의미를 두고 많이 나오는데, 요게 이제 네 문제, 네 문제. 해상은 지금 이제 굳어졌습니다. 거의 이제 한 문제 내는 걸로. 어. 그리고 이제 뭐다? 그렇죠. 요거, 어, 어음법에서 이제, 어, 어음수표 합쳐서, 그죠? 어음수표 합쳐서 이제 세 문제. 어. 됐죠? 어, 요렇게 낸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해상은 이제 뭐 한 문제인데, 한 문제 아니고 보통 한 두 문제. 한 문제 낼 때도 있고, 두 문제, 한 문제 어쨌든. 어, 됐죠? 어, 이렇게 두 문제. 어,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 회사가 보통 이제 반이 돼야 되는데, 사실 양으로 보나 질로 보나 반은 돼야 되는데, 우리 시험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뭐 내용은 제일 많고요. 됐죠? 어, 그래서 우리는 상법의 순서대로 할 것입니다. 공부는 어떻게 하냐면 총칙, 상행위, 회사, 그리고 바로 요걸 해요. 어음수표. 이걸 먼저 하고, 그리고 보험해상 이렇게 돼요. 보통 이렇게 합니다. 라인업을 이렇게 구축해요. 총칙, 상행위 한 세트, 회사, 그리고 어음수표, 어음수표 요거는 같이 가요. 그리고 다시 상법으로 와서 보험해상. 요렇게 해서 여기 맞춰가지고 이제 구성을 할 텐데, 이제 강의 방식, 강의 구성은 어떻게 될 것인가. 총 칠십칠 강 예정입니다. 총 칠십칠 강 예정.
됐죠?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일, 바로 기본 이론 강의. 어, 기본 이론이, 그렇죠. 한 제가 지금 육십삼 강을 예정하고 있고, 두 번째 문제풀이죠. 어, 문제풀이, 문풀. 자, 문제풀이 강의를 한 열 강 정도로 잡고 있고, 그 다음에 마무리가 특강이 있습니다. 특강. 이 특강이 한 사 강을 잡는데 이게 뭐냐면은, 예, 바로 가장 엑기스. 여러분 여기서 무조건 다 나온다 보면 돼요. 예, 바로 핵심, 그죠? 마무리 핵심 지문, 핵심 지문, 핵심 지문, 핵심 지문 정리, 예, 핵심 지문 정리. 됐죠? 어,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제가 이제 개런티 보장하는 거는 총 삼십 문제에서 스물다섯 개는 무조건 확실히 보장을 해요. 해드린 것만 하면 됩니다. 스물다섯 개. 그러면 되잖아, 그죠? 스물다섯 개면. <laughs> 스물다섯 개면, 그죠? 어, 스물다섯 개만 되겠나, 그죠? 예. 자, 뭐, 뭐 제가 할 말 다인 것 같습니다. 뭐 오티라 해서, 그죠? 어. 뭐 간단하게 해도 어쨌든 간에 한 십 분이 그냥 흐른 것 같은데, 됐죠? 어. 자, 어쨌든 일 교시 일 과목 잘하자. 그리고 민법. 제가 내내 민법 이야기를 할 겁니다. 민법 이야기를 내내 하고, 그 다음에 판례를요, 아주 여러분 제가 쉽게 재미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강의는요, 기본적인 모토가 재미입니다. 인생도 그렇고, 그죠? 어, 뭐 재미가 있어야 되죠. 재미. 그래서 여러분 편안하게 그냥 들으시면 돼. 정말 편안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진짜 편안하게 들으시면 돼. 그러면 여러분이 아마 최고의 강의를 들을 겁니다. 그리고 제 강의 특징이 뭐냐면 기억이 오래 갑니다. 오래 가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음에 시험에 합격해서 사무실, 법무사 업을 하더라도 여러분 얼마든지 쓸 수 있는 말들을 많이 해드릴 겁니다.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실제 여러분, 어, 저는 다 해봤거든요. 어, 학교도 전공이 상대를 나왔고, 그 다음에 회사 삼성에 들어가서 씨제이 좀 있다가 나와가지고 제가 일을 여기 관련해서 회사법 관련 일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봤습니다. 다 해봤다고. 어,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뭡니까? 현장감 있게 아주 좀, 물론 이제 시험을 너무 벗어나는 말은 가급적 안 해야 되죠. 어쨌든 도움이 되는 말, 그죠? 그리고 판례 같은 것도 아주 정확하게, 판례 같은 것도, 어, 판례 같은 것도. 제가 어차피 민법과 민사소송을 다 같이 하기 때문에 원래 사실은 이걸 같이 해야 됩니다. 아시죠? 여러분 우리가 로스쿨에서 시험 칠 때 변호사 시험은요, 민사법이라 하죠. 민법, 상법, 민사소송이 한 세트입니다. 한 세트예요. 한 세트. 한 세트라고. 한 세트. 특히 민법과 민소는 합쳐서 나오고 상법은 이제 별도로 해가지고 나오겠지만 어쨌든 한 세트죠. 이게 같이 돌아야 됩니다. 같이 돌아야 되죠. 예, 그래야 판례를 정확하게 분석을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민법, 상법, 민사소송법. 민법과 상법은 실체법, 민사소송은 절차법. 요게 한 세트가 돼서 제가 아주 맛있게 버무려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냥 just eat, just do it이죠. 그냥 듣기만 들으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예, 됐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티 강의를 마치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본 강의 들어가면서부터, 그죠? 그때 한번 또 여러분과 뵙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은 꼭 고득점을 받아서 상법 때문에 내가 합격했다. 상법 때문에 합격했다. 상법 때문에 내가 법무사가 됐다 하는 <laughs> 되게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